안녕하세요. 정일교 메신저TV 정일교 소장입니다. 오늘은 급매로 4층 상가주택을 지을 수 있는 토지가 급매로 나와서 소개하려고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토지는 화성에 위치한 토지고요. 보시면 이 앞에 지금 보이는 도로가 39번 국도입니다. 39번 국도. 지하차로로 있어서 위로 운행하는 차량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보시면 화성의 향남 택지지구인데요. 맞은편에는 3층 주거 전용 단독주택이 위치하고 있고, 오늘 소개할 토지는 이 반대쪽에 4층 상가주택을 지을 수 있는 근생 부지입니다. 한번 해당 부지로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이쪽이 사거리인데요. 사거리인데 맞은편이 상업용지입니다. 상업용지. 오피스텔이 지금 한 채가 있고, 우측에는 이제 아파텔이 지금 골조공사 중에 있습니다. 해당 토지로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세 대비 좀 저렴하게 나와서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이쪽 도로는 보행자 도로인데요. 차로는 진입이 안 되고 보행자만 통행이 가능한 도로입니다. 오늘 소개할 토지가 용도 지역은 제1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1종 일반 주거지역. 토지 평수가 조금 큰 편인데요. 89평이다. 89평. 그리고 코너에 위치하고 있어서 좀 더 입지가 좋지 않나 싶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좌우로 뭐 건물들이 다 들어서서 나대지 땅은 거의 없습니다. 네, 중간중간 있긴 한데요. 오늘 소개할 토지가 바로 코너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오늘 바람이 제법 상당히 많이 붑니다. 그래서 이제 이야기 말이 잘 들릴지 모르겠어요. 보시면은 저 좌측에도 지금 두 번째 토지가 빈 토지가 하나 있고요. 거의 건물들이 다 들어서서 빈 땅을 찾아볼 수가 없죠. 오늘 소개하는 해당 토지의 장점은 차로 한 5분 거리에 서해선, 신안산선 역이 내년 5월쯤에 개통 예정입니다. 그래서 입지가 서울 진입이 좀 더 용이해서 토지 집가 상승에 영향을 좀 받을 것 같고요. 보시면은 지금 1층 근세 2, 3, 4층 해서 4층으로 다 건물이 지어졌죠. 이 뒤에는 지금 나무도 있는 곳이 완충녹지고요. 저 뒤쪽으로 원형지, 이제 공장과 유치원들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토지가 바로 지금 여기 토지인데요. <clears throat> 보신 것처럼 8m 도로에 접해 있고 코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코너에 위치하고 있는데 지금 이 앞에 보이는 이 한 필지 토지입니다. 토지 평수가 89.2평입니다. 89.2평. 지금 앞라인에 총 3필지인데요. 책 왼쪽 한 필지 지금 건물이 지어졌고 가운데 한 필지가 있고 오른쪽 코너에 접해 있는 한 필지입니다. 토지 평수가 89.2평. 지금 경계 구역이 제대로 안 돼 있지만 그 뒤에 건물이 지어져 있기 때문에 대략 알 수가 있죠. 보시면은 지금 여기 이쪽부터 해가지고 이 건물 끝 라인에서 지금 앞에 보이는 이 건물 끝에 꼭지점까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필지입니다. 가운데 한 필지가 또 따로 있고요. 지금 여기 보이는 이 한 필지, 네. 이 뒤에도 한 필지가 좀 있죠. 여기도 여기 뒤에도 한 필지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소개할 토지는 보신 것처럼 이 코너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좀 싸게 나왔어요. 여기 지금 사정이 있어가지고 이 토지 주인분이 지금 채무가 많아서 많이 힘들어하시고 이자 때문에 토지를 좀 급하게 처분하려고 싸게 나왔고, 이쪽 택지지구의 상가주택 그 평균 시세는 평당 한 600만원 내외입니다. 뭐 코너에 접해 있느냐 <clears throat> 남향 북향에 따라서 토지 평수가 조금 다른데요. 600만원 내외 선이죠. 수도권에서 상가주택 지을 토지는 대략 한 1000만원 안짝이고, 좀 좋은 지역은 이쪽 향남 같은 경우는 한 600만원 내외인데, 오늘 소개하는 그 토지의 평당 가격은 한 415만원, 예, 400만원 정도, 400만원, 415만원이기 때문에 그 한 3분의 시세 3분의 2 값에 토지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총 매매가는 3억 7천입니다. 3억 7천. 현재 대출이 2억 6천이 설정됐기 때문에 대출 승계해서 1억 1천만 원이면 대출 승계해서 이 토지를 소유할 수가 있죠. 우리가 보통 4층 상가주택 지으려면 많은 돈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실상 그렇지 않습니다. 이 토지가 지금 싸게 나왔지만 3억 7천에 내 돈 1억 1천만 원만 있으면 대출을 일으키고, 건물 지을 때도 기성대출을 이용하기 때문에 한 50%에서 60%가 나옵니다. 그래서 내 돈은 실상 한 3, 4억만으로도 충분히 건축이 가능합니다. 이미 지어진 건물 급매를 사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이렇게 저렴하게 나온 토지를 매입을 해서 건물을 올린 것도 어떤 세금적인 부분에서도 장점이 많죠. 보통 다가구에 관심 있으신 분은 최소한 주택이, 아파트가 한두 채 있으신 분들이 많은데요. 요즘에 취득세 중과 때문에 주택 보유수에 따라서 뭐 8%, 12% 해서 취득세가 어마어마합니다. 7, 8천만 원에서 1억 정도 세금을 내버리면 수익이 급격히 떨어지죠. 그래서 지어진 건물을 무주택자라면 저렴하게 매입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주택이 기존에 주택을 보유하고 있고 다주택자라면 본 오늘 소개 토지처럼 토지를 매입하고 나서 신축을 하는 것도 세금적인 부분에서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부네요. 이 영상 끝나고 저 드론을 띄워서 지금 위에서 한번 보려고 하는데 바람이 많이 불어서 괜찮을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름이라 지금 나무들이 아주 무성하게 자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clears throat> 화성시 같은 경우에 지금 인구가 한 90만이 넘었고 곧 뭐 향후 한 2, 3년 안에 인구 100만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그 일자리 공장들이 많이 유입이 되면서 일자리가 많기 때문에 지방에서도 일자리를 찾아서 많이들 옵니다. 그래서 특히 화성 같은 경우에는 원룸이나 투룸 이렇게 공장 일 다니는 것 때문에 이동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방이 항상 부족하죠. 건물을 지으면 뭐 공실은 걱정 안 해도 됩니다. 바로바로 준공 나기 전에 임대가 맞춰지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이쪽에도 지금 토지가 하나 있는데요. 여기는 개별 주택부지가 아니고 주차장 용지입니다. 주차장 용지. 주차장 용지. 제가 일전에도 한번 여기서 촬영을 했었던 것 같은데요. 일단 아직 안 팔렸네요. 건물 안 지어진 거 보니까. 이쪽 맞은편에가 지금 뭐 수화주 시그니처 뭐 신축공사라고 됐는데, 아파텔이죠. 아파텔. 아파텔이 지금 골조공사 아직 한 4층? 4층 정도 올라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보신 것처럼 왼쪽에 주차장 부지 빼고 전부 다 건물들이 다 들어섰죠. 빈 땅들이 거의 없습니다. <clears throat> 네이버에 보시면 이쪽 인근에 해당 동일 평수의 토지가 한 4억 후반대에서 뭐 5억 5천까지 나와 있거든요. 620만원까지 하는데 오늘 평당 415만원이니까 거의 한 3분의 2 값입니다. 3분의 2 값. 그래서 뭐 요즘 금리가 올라서 대출이자가 부담스럽긴 하지만 매수자 입장에서는 아주 좋은 기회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곳이 상업지역입니다. 상업지역. 상업지역이고 건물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들어설 예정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영상 하단에 해당 토지 지목과 평수, 가격 같은 걸 좀 상세하게 기록해 놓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